어, 이 주주총회는요, 우리가 쭉 봤지만 이렇게 주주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. 이런 주주들은 우리가 바로 누구예요? 소유자들. 네. 필요적, 필수적이다. 네. 필수적이다. 이거 뭐예요, 이 말은? 반드시 예, 주식회사에서 주주총회는 반드시 존재해야 하는 그런 조직이다. 맞습니까? 네, 맞습니다. 어? 그래서 뭐 대충 어, 이런 음, 감사나 이사를 뽑는다. 그 다음 이분들을 어떻게 해임시킬 수 있고 정관을 변경할 수 있고, 이렇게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? 주식회사에서의 최고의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까? 안 가지고 있습니까? 아, 당연히 가지고 있겠죠. 그죠? 네. 그래서 어, 개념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. 자, 그러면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나오는데요. 이제 주주총회의 권한이 나와요. 자, 우리 삼백육십일 조 본문을 보시면 주주총회는 우리 본법 또는 정관 정하는 사항에 한해서 결의할 수 있다. 당연한 말씀이죠. 그래서 상법상 권한은 결의사항인데요. 예를 들어서 일 인 회사의 경우 주주총회는 어떠한 결의사항이든 일 인 주주의 결정만으로 유효한 결의가 성립한다. 이게 무슨 말일까요? 일 인 회사예요. 주주가 일 인이죠. 그럼 이사도 한 명이고 주주도 한 명이에요. 그럼 <laughs> 혼자, 혼자 있는데 주주총회 열어야 돼요? 아, 당연히 열어야죠. 아, 근데 바빠서 회식을 하면서 내 마음속에 열었어요. 그럼 연 거예요, 안 연 거예요? 열었다 이 말입니다. 제가 이사예요? 혼자예요. 뭐 이사회를 열고 뭐 이사회 아니면 이사록 좀 작성해야 되는데 마음속에 했어요. 한 거다 이 말입니다. 이해되셨죠? 예, 이게 일 인 회사의 특징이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상법상 우리 이 주주총회 권한에서 보통 결의와 특별 결의, 이렇게 특수 결의 사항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상당히 중요해요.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어, 얘들이 의결할 수 있는 게 보통 결의가 있고요. 잘 보시면 특별 결의가 있고 특수 결의가 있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우리 이 헌법의 통치 구조의 이야기를 하면요, 정족수라 합니다. 그래서 뭐 국회의원 재적 과반수가 출석해야 된다, 삼분의 이가 찬성해야 된다, 이런 일정한 뭐 정족수, 결의 요건이 있죠. 우리 그럼 주주총회도 그런 게 있을까요, 없을까요? 정족수와 같은 게 당연히 있습니다. 그게 바로 결의 요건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셨나요, 여러분? 자, 그러면 보시면 보통 결의는 출석 주주의 과반수와 출석 주주의 과반수, 출석 주주 어, 과반수, 그 다음 발행 주식 총수 사분의 일 이상. 자, 발행 주식 총수. 자, 들어, 이거 뭐예요, 여러분? 우리 회사를 만들 때, 회사를 만들 때, 예, 정관에 뭘 작성했죠? 뭐 목적, 상호, 수권 주식. 수권 주식이란 말은 발행 예정 주식. 예를 들어서 백만 주 발행한다. 우리 무슨 자본주의예요? 수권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백만 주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. 그럼 그 중에 이십오만 주만 발행했다. 그럼 이십오만 주, 나머지 칠십오만 주는 신주로 발행한다. 그럼 이십오만 주 중에 발행 주식 총수가 이십오만 주 중에 사분의 일 이상이 찬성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이거 중요합니다. 아, 보통 주총 보통 결의 요건이 뭐냐? 뭐라고요? 음, 출석 주주 과반수와 발행 주식 총수의 사분의 일 이상은 찬성해야지만 그 안건이 통과시킨다. 이해됐죠, 여러분? 네, 좋습니다. 그러면 이런 것은 정관으로 완화하거나 가정시킬 수 없다 이 말입니다. 예, 고유의 권한. 그럼 뭘 보통 결의사항이 뭘 할 것인가? 이사, 감사, 청산인 선임할 때, 청산인을 해임할 때, 보수를 결정하거나 주식 배당할 때, 재무제표에 대한 승인을 할 때는 전부 다 주주총회에 무슨 결의가 필요하다고요? 보통 결의가. 그럼 보통 결의를 되기 위해서는 그 출석 주주 과반수가 들어와야 되고 발행 주식 총수의 얼마? 사분의 일 이상이 찬성이 있을 때만 이런 안건들이 어떻게 된다고요? 통과가 된다.